예쁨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오늘 게임의 흔적이 이렇게 아직도 남아있어요, 친구들.
초록색이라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아, 그러네요. 자, 오늘이 벌써 이렇게 친구들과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 지 스무 번째예요. 이십 번째 시간이에요. 금방 친구들을 다시 교회에서 보게 될 줄 알았는데 어, 못 보는 시간이 이렇게 너무 길어지고 있어요. 뭐, 모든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우리 같이 이 어려운 상황이 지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오늘은 우리 슬프고 힘들 때도 우리 친구들과 또 간사님과 함께 하시는, 같이 계시는 성령님에 대해서 들어볼 거예요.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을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간사님과 친구들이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아멘. 주먹가위보 노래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도 주먹, 눈사람, 눈사람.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가위, 왼손도 가위, 꽃게, 꽃게. 주먹가위보, 주먹가위보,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보자기, 왼손도 보자기, 하나님 마음, 하나님 마음. 짠! 이곳은 어디일까요? 문에 귀를 가까이 대보니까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끄덕끄덕 말씀을 전하는 소리가 들려요. 아멘, 아멘! 기도하는 소리도 들려요. 냠냠. 맛있게 음식을 먹는 소리도 들리는 것 같아요. 이곳은 바로 교회예요. 오늘은 교회가 처음 시작되었을 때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뿅! 오순절에 함께 모여서 기도하던 사람들은 성령님이 오신 후 다른 나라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사람들이 모두 다른 나라 말을 하잖아. 그때 베드로가 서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 여러분, 제 말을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바로 우리 때문이에요.
사람들의 눈이 번쩍? 베드로를 모두 쳐다봤어요. 네? 우리 때문이라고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먼저 회개하세요. 잘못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말하고 용서를 구하세요. 그리고 세례를 받으세요. 세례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믿겠다고 약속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성령님을 선물로 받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성령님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사람들은 우리 때문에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베드로가 들려준 이야기도 기억했어요. 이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용서를 구하고 세례를 받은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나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저도 예수님을 믿을게요. 모두 합쳐서 삼천 명이나 되었어요. 엄청 많은 숫자죠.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성령님을 선물로 받았어요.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네네, 하나님! 함께 모여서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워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함께 모여서 기도해요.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요. 마지막으로 냠냠냠냠 쩝쩝쩝. 사람들은 함께 모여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다 같이 모여서 즐겁게 이야기했어요. 서로서로 사랑했어요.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기쁘고 즐거웠어요. 또 서로 아껴주고 사랑했어요. 또 열심히 말씀도 듣고 찬양하고 기도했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가 되었어요. 사람들은 교회에 모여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서로 사랑했어요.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도 교회에 모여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서로 사랑해요. 지금 이 시간은 우리가 교회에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다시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리고 같이 서로 사랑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말씀을 이렇게 나누게 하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말씀도 잘 듣고 또 기도도 열심히 하고 찬양도 즐겁게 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답게 성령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원래는 우리가 팔월부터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다시 드리려고 했지만 그게 상황이 좋지 않아서 조금 더 미뤄졌어요. 그리고 우리가 팔월 달에 하려고 계획했던 성경, 성경학교도 어, 지금 다시 생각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 좋은 방법으로 우리 친구들과 성경학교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고민해보고 생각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영상을 통해서 봐요. 친구들 안녕!